바쁘셨죠? <laughs> 이 사모님하고 또 우리 일부 성도, 성도님들이 이렇게 또 손녀딸 또 돌 또 생일상을 또 이렇게 차릴 수 있도록 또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즐거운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도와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런 말이 있어요. 손주, 손녀가 오면은 되게 좋, 좋대요. 근데 가면 더 좋대요. 진짜 올 때는 막 그냥 기대해 있고 막 그래서 와, 와서 이렇게 즐겁게 있다가 가면 한숨을 쉰대요. 잘 갔다고. 그런데 어, 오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나서 보니까 정말 힘이, 힘도 나고 또 수고하고 애쓰신 분들의 그 노고를 또 생각을 하니까 참 한편으로는 기뻤어요. 아, 오늘 이렇게 많이 도와주신 성도님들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원숲속교회 남전도회 헌신예배에 목사님이 가셨어요. 성원숲속교회는 그 목, 어, 어, 뭐 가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 목사님은 아주 강한 목사님이세요. 거기서 어, 말씀을 선포하시고 또 그 성원숲속교회가 있는 그 지역, 지역에서도 그 목, 목사님들, 목회자님들 모임에서 회장도 하시고 아주 그냥 어, 유능하신 목사님이신데 우리 목사님을 이렇게 좋아하세요. 후배 목사님인데 우리 목사님이 후배 목사님이죠. 참 좋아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가끔 초대하셔서 예, 말씀을 좀 전파해 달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오늘도 여지없이 또 성원숲속교회 남전도회 헌신예배 다 가셨습니다. 어, 두 시, 거기도 두 시에 예배가 네, 예배 잘 마치시고 무사히 돌아오시게 우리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 빌립보서 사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거 읽을 때 여기 주보에 나와 있는 띄어쓰기가 좀 틀렸어요. 그래서 여기 좀 잘 보셔야 돼요. 가이사 집 사람이 아니고요. 가이사 집 사람이에요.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말하면 모든 성도들이 너에게 문안하되 특별히 가이사 띄고 집 띄고 사람이에요. 이거 그래서 이걸 만약에 붙여, 붙여서 읽어버리면 집사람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이걸 어, 잘못하면 그 혼동이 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유, 유난히 유심히 좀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특별한 문구가 하나가 있어요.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별히라는 말이 나와요. 특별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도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하는데 그 중에 특별하게 관심을 둬야 될 사람이 있다. 그걸 강조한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라는 말을 썼어요.
혹시 가이사 집 사람이 혹시 무슨 뜻인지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가이사. 가이사라는 말은 어, 어떤 지역 이름이에요. 지역 이름. 지역 이름. 그런데 그 이 사람들의 직업이 대부분 뭐냐면은 어, 오늘날로 말하면 공무원이나 비슷해요. 공무원. 공무원이고요. 그 다음에 특별히 그 중에서 간수들이 많아요. 간수. 간수가 누군지 아시죠? 어, 감옥을 관리하는, 감옥에 있는 그 죄인들을 그 관리하는 그 간수들이에요. 뭐 감옥을 다 안 가보셔서 모르죠. 어, 저도 물론 감옥 가보진 않았지만 감옥의 면회는 제가 가봤어요. 가봤는데 그 간수들은요, 딱 앉아있어 죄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딱 눈으로 봅니다. 왜? 자기가 관리하는 그 감옥 안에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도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기면 다 자기가 책임을 져야 돼요. 이거 얼마나 그냥 눈을 부릅뜨고 일거수일투족을 바라보거든요. 그 간수들이에요. 그러니까 가이사집 사람들, 가이사집 사람들이라는 말은 뭐냐면, 그러니까 그 가이사집 그 동네에 사는 사람인데 그 중에 특별히 어, 관리들, 어, 감옥을 관리하는 간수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왜 사도 바울이 왜 그 간수들한테 특별히라고 말씀을 하면서 신경을 써라, 왜 그렇게 했느냐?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자, 우리나라에도요, 우리나라에도 이 간수들은요, 어, 잘못하면은 큰일 납니다. 그래서 어, 자기가 관리하는 사람들, 간수가 하나가 뭐 목을 매서 죽었다든가, 예를 들어서 뭐 그럴 리가 없겠지만, 또 탈출을 했다든가, 뭐 이런 일이 바, 발생을 하면 제일 먼저 그 간수에게 그 죄가 주어집니다. 이게 얼마나 주, 얼마나 그 이 사람들이 막 눈을 부릅뜨고 보는 거잖아요. 자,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었을 때, 감옥에 있었을 때 특별히 신경 쓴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그게 누구냐? 가이사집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퀴즈를 하나 낼게요. 우리 사도 바울은 감옥에 한 얼마 정도 있었을까요? 한번 대략 한번 점 찍어보세요. 뭐 아시는 분이야 뭐 별로 없으실 것 같지만 사도 바울이 감옥 생활을 보통 어느 정도 했을까요? 그냥 몰라, 틀려도 괜찮아요. 한번 찍어라도 보세요. 오수정 권사님, 사도 바울이 성경, 신약 성경 이십칠 권 중에서 열세 권을 쓰신 분이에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이 신약 성경에는 큰 인물이죠. 근데 감옥을 갔단 말이야. 아무 죄도 없는데 감옥을 갔어요. 로마 제국에 있, 있, 그 감시를 받아서 어느 정도 있었을까요? 대략 오십 년?
오십 년?
그렇지, 오십 년 있을 수도 있지. 뭐 혹시 뭐 틀려, 뭐 틀려도 괜찮아요. 우리 장 집사님 한번 찍어보세요. 이게 원래 찍기 잘하는 사람도 서울대학교 갑니다.
로마에.
아니, 분명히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있어요. 감옥에 있는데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 절에도 있고 에베소서 육 장 이십 절에도 있어요. 그 감옥에 있었단 말이야. 감옥에.
팔 개월?
이 년을 있었어요. 이 년. 이 년이야, 이 년. 어? 이 년 동안을 있었는데, 그러면 뭐 우리 성도님들이 뭐 감옥을 가보진 않았겠지만은요, 감옥에 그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도요, 수갑을 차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움직이지 못하게 이렇게 매여 있는, 그 다음에 다리에도 이렇게 그, 어, 쇠사슬로 묶여 있는 사람도 있고요. 다 제각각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요? 이 중에서 경범죄에 속한 사람들은요, 온몸에, 온몸이 그대로 있어요. 우리나라도요. 활동을 자유롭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요? 한 이 년에 걸쳐 있었는데.
활동을 할 수 있게.
네? 자유롭게. 우리나라로 말하면 경범죄, 특별한 죄가 없는 이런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자유롭게 뭐 화장실도 다니고 뭐, 어, 자기 하고 싶은 거 이렇게 아닙니다. 성경에는 정확하게 나왔어요. 찾아보겠습니다.
손님 묶여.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 절. 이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 절 시작. 이러함으로 시작.
이러함으로 너희를 보고
왜 읽어요 끝까지. 시, 다시 시작.
이러함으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정하였노니 이스라엘의 소망을 위하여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음과
어떻게 했다고요? 쇠사슬에 있었어요. 쇠사슬에. 그럼 쇠사슬에 매일 정도의 죄가 뭐냔 말이에요. 죄가. 죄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도 쇠사슬에 감옥에 집어넣은 사람이 있어요. 어, 살인을 많이 했다든가 막 이런 사람들. 좀 중한 죄를 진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그럼 사도 바울은 이렇게 쇠사슬에 매일 정도로 감옥에 있을 만한 죄를 졌느냐? 아닌데도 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을 이렇게 했어요. 또 성경에 여러 개, 여러 군데 나와요. 내가 시간 관계상 그리 더 이상 찾아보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은 옥중에 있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였을까요?
전 아무
쇠사슬에 매여 있으면서도 특별히 관심을 어디에 두고 생활하였을까요? 여기 나오잖아요. 특별히라고 그랬어요. 특별히. 결국 자기를 감시하고 때론 매를 때리기도 한 가이사 사람들에게 관심을 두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 사람들에게, 아니 많잖아요. 사, 그, 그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 자기랑 같이 있는 사람들한테도 관심을 둘 수 있었는데 왜 특별히 가이사 집 사람 몇 사람에게 관심을 뒀을까? 이게 오늘의 설교 말씀의 주제입니다. 핵심이에요. 우리가 흔히 생각, 생각하면 감옥 안에 예를 들어서 이십 명이 있었다. 그럼 이십 명 안에 자기랑 같이 있는 이십 명한테 특별히 관심을 둬야 되는데 왜 사도 바울은 그 사람들도 물론 관심이 있었지만 특별히 가이사 집 사람들 중에 몇 사람에게 관심을 두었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결국 뭐예요? 전도하는 거야. 예수님 믿게 하려고. 예수님 믿게 하려고. 물론 그 안에 있는 감옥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했지만 특별히 이 사람들한테 더 신경을 썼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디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야 될까요? 자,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럼 사도 바울은 쇠사슬에 매여 있으면서도 예수님을 전파, 예수님을 전파하려고 그렇게 신경을 쓰고 관심을 두고 특별히라고 강조하시면서까지 했는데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우리는 자유스럽잖아요. 우리 몸은 자유스러워요. 우리 감옥에 쇠사슬에 매인 상황도 아니고. 그럼 우리 이렇게 자유로운 우리들의 생활은 어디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야 되느냐? 이게 오늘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핵심입니다. 즉, 간수에게 관심을 두고 생활했던 것처럼 우리도 소외된 이웃을 바라봐야 되겠죠. 또 나하고 약간의 친분이 있었던 사람도, 또 나를 슬프게 했던 사람도, 또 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도 우리는 관심과 정을 두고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인간적인 관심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게 할 수 있는 그 힘을 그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관심을 두고 살아야 돼요. 그냥 무작정 그냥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죠. 우리가 일거수일투족 하나의 행동과 하나의 관심을 통해서 소외된 이웃을 바라보고 또 나하고의 좀 어떠, 어떠한 인연이 됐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특별히 관심을 두시고 우리 생활하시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뭐 여러, 여러분들의 여러 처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되지만 특별히 우리가 더 사도 바울처럼 특별히라는 마음, 말을 써가지고 관심을 둬야 될 사람들은 첫 번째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아이들, 뭐 학생도, 학생도 되겠고 청년도 되겠죠. 이러한 아이들에게 관심을 둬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뭐예요? 출산율 뭐 오이시디에서 맨 꼴찌라 그러더죠. 그죠? 지금 크, 큰일이에요. 아이가 점차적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학교 학생들이 없, 없다라는 말은 이게 지금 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현이 같은 아이들, 응? 다현이 같은 아이들에게 관심을 둬야 됩니다. 왜냐하면은요, 성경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제가 그냥 뭐 그냥 어디서 책에서 떠, 따와서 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말씀을 막 전하러 가시는데 막 말씀을 전할 때마다 병자들을 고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러는 자리에 으레 앞장서는 게 아이들입니다. 아이들이 앞장서요. 왜? 엄마 따라오다가 예수님이 앞에 있으니까. 뭐 아니면 뭐 삼촌이나 형이나 오빠 따라오다가 앞에 이상한 뭐 말씀 전하는 막 이런 사람이 서 있으니까 그냥 그 사람 보려고 먼저 앞, 앞서가요. 그때 제자들이 누구를 나무래요? 아이들을 나무랍니다. 아이들 나무래잖아요. 지금 제자들한테는 아이들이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관심이, 제자들은 지금 아이들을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뒤에 줄, 줄 서 있는 어른들, 즉 병자들 막 이런 사람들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예수님이 낫게 해주려고, 낫게 해주려고 기다리는 이 사람들한테만 관심이 있었지, 정작 아이들이 앞에 나서서 막 예수님을 귀찮게 하니까 뭐라고, 성경에 뭐라고 됐냐면요, 그들에게 화를 내요. 야! 비켜! 니네들은 저리 가! 지금 이렇게 했겠죠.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니네들은 여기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저 뒤에 있는 사람들이 우선이야. 아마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광경을 예수님이 봤어요. 뭐라 그랬어요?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뭐 하지 말라? 금하지 말라. 뒤에 있는 물론 병자들이 중요하지만 예수님에게 관심이 있었던 것은 뒤에 있는 분들도 관심이 있었지만 앞에 있었던 아이들에게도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그걸 모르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삼 절로 넘어갑니다. 자, 마태복음 펴보세요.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삼 절. 마태복음 십구 장 자, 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때 시작.
때에 사람들이 예수의 안수하고 부활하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자, 거기 누가 그랬어요? 자, 병든 자들이 자기 혼자만 온 게 아니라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데, 예수님한테 와서 병을 낫게 하려고 왔는데 정작 정작 자기들은 뒤에 있고 아이들이 막 예수님 앞으로 달려드니까 그것을 누가 막았어요? 제자들이 뭐라고 나오니? 여기는 점잖게 그랬겠죠. 점잖게 꾸짖거늘 그랬어요. 꾸짖거늘. 결국 꾸짖었다는 말은 뭐예요? 어떻게 했다는 거야? 어떻게 했다는 거야? 야, 야! 비켜, 비켜! 너희들 아니야! 너희들 아니야! 저리 가, 저리 가! 이랬겠죠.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그죠? 그런데 그 다음 절에 보세요. 예수님이 뭐라고 했나? 자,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병자들을 고치신 거예요. 이 제자들과 예수님이 벌써 다르잖아요. 예수님은 아이들이든 어른들이든 예수님 앞에 오는 것을 다 환영을 하고 관심을 두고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자들은 거기까지 따르지 못한 거예요. 이게 바로 차이입니다. 우리는 그 아이들, 아이들이 우리 요런 다연이의 현이의 다현, 다현이처럼 이렇게 오는 아이들을 우리가 먼저 관심을 둬야 돼요.
다현.
그래야지 다현이를 제쳐놓고 다른 성도들을 만약에 그런다면 예수님이 꾸짖는다고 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죠? 먼저 우리가 관심을 갖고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 마음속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나아만 장군이라고 나옵니다. 나아만 장군. 무슨 병에 걸렸죠?
남한 장군병.
무슨 병에 걸렸죠?
남한 장군.
응. 그 장군이 무슨 병에 걸렸어?
하나빵.
예. 아주 문둥병 환자 보신 분 계세요? 저는 직접 그분들하고 생활도 해봤어요. 문둥병 환자는요, 눈썹이 다 빠지고요, 손가락 마디가 떨어져 나가고요, 이렇게만 봐도 무서워요.
하나병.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을 결정적으로 낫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 사람이 누구였어요?
예수.
누구였어요? 그 집에서 일하는 소녀였어요. 소녀.
의사예요? 아니에요. 그 집에 나아만 장군과 같이 생활했던 어른들이에요? 아니에요. 그 나아만 장군을 낫게 할 수 있는 방법과 생각을 그대로 전했어요. 우리가 관심을 어디다 둬야 돼요? 관심을 그냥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물론 당연히 관심을 둬야 되겠죠. 그런데 그보다는 더 어려운 이웃들, 소외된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관심을 둬야 됩니다. 만약에 나아만 장군이 자기 집에서 일하는 소녀의 말을 듣지 않았다면 성경의 인물이 아닐 거예요. 아마 네가 뭘 한다고 까불어 임마. 넌 가만히 있어! 입 닥치고. 아마 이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 왜? 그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도 요단강에 가서 해보세요. 해보세요. 그분 말씀대로 해보세요. 라고 했을 때 그 말을 들, 듣고 나서 몸이 나아진 거예요. 그 집, 요즘으로 말하면 가정부예요. 가정부. 집주인이 그 가정부의 말을 들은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뭐 우리가 이런 사람들에게 관심을 둬야 돼요. 어떻게? 특별히 사도 바울처럼 특별히 관심을 둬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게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우리가 뭐 말씀을 전하고 뭐 이런 거, 그런 거 떠나서 우리가 행동을, 우리가 관심을, 우리가 생각을 그런 사람들에게 가, 가짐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예수님 편으로 돌아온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누구에게 한 것이다? 나에게 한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에게 관심을 둬야 되느냐? 특별히, 특별히 사도 바울은 간수에게 가이사 집 사람 몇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몇 사람에게 특별히 관심을 가졌는데 우리는 어떤 사람을 에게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주변의 어려운 이웃과 주변에 소외된 사람, 아까 뭐 첫 번째 말씀드린 거하고 거의 비슷한 뭐 말씀이지만 그런 사람들에게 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너무 우리는 무심하게 살고 있어요. 나 하나면 나 하나가 하나만 뭐 안 한다고 해서 뭐 다 안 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생각 갖지 마시고 좀 관심을 가져주세요. 자, 누가복음에 나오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백부장이 누구를? 자기 부인을? 아니에요. 누구의, 누구의 병을 고쳐, 고쳐달라고? 하인. 백부장이면 우리나라로 말하면 높은 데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이 자기 밑에 있는 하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을 찾아와요. 상당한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우리나라로 말하면 흔히 있을까 이런 일이? 돈이나 몇 푼 주고 너 네가 가서 치료해. 뭐 그럴, 그럴 수도 있고, 뭐 돈, 돈 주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야 네가 알아서 해봐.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백부장이라는 사람이 자기 밑에서 있는 하인을 위해서 누구를 찾아가요? 예수님을 찾아가잖아요. 예수님을 찾아가지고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자, 누가복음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게 뭐 제가 드릴 말씀은 그냥 안 돼요. 누가복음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누가복음 칠 장 이 절. 칠 장 이 절 어떤 시작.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어.
그만 그만. 자, 사랑하는 종이 죽게 되었대요.
종이.
그때 이 백부장은 그 종을 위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즉 관심 밖에 있던 사람들을 위해서 백부장이 나선 거예요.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의 특별히 가이사집 몇 사람에게 관심을 뒀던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마태복음에 보면 양의 비유가 나옵니다. 양의 비유. 백 마리를 가지고 있던 양의 주인이 한 마리가 없어졌어요. 한 마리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구십, 아흔아홉 마리 이것만 잘 관리해도 되잖아요. 한 마리 잃은 거 찾으러 가려다가 가려다가 더 잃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나 같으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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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끼리라 우리만이라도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너희들 가만히 있어. 라고 이렇게 아흔아홉 마리를 묶어뒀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주인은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떨어져 나간 누구를 찾아가요? 한 마리를 찾잖아요. 한 사람이 그 중요한 거예요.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우리 교회의 힘이 되는 거예요. 관심을 어디다 두고 계세요? 정말로 우리가 진짜 이 한 사람, 아흔아홉 명은 그대로 놔두고 한, 잃었던 한 명을 찾아서 나, 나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양의 주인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강도 만난 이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강도 만난 이웃. 아, 장로님, 그거 너무 많이 들었잖아요. 마, 맞아요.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관심을 어디에 두고 있어요? 그 어려운 강도를 만나서 그 어려운 강도를 해결해 준 사람은 제사장도 아니에요. 레위인도 아니에요. 천대받던 사마리아 사람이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왜 제사장은 관심을 못 뒀어요? 왜 레위인은 관심을 없었, 아, 못 뒀을까요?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은 지금 그 강도 만난 그 사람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 머릿속에 들어오질 않아요. 엉뚱한 게 있으니까. 그 어려운 이웃, 어려운 사람에게 관심을 둔 사람은 그때 당시에 제일로 천대받던 사마리아 사람이 그 사람을 관심을 둔 거예요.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 우리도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좀 생각과 마음을 바꾸셔야 돼요. 물론 그 사람들에게 관심을 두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관심을 두지 말라는 건 아니고 특별히 우리가 관심을 둬야 될 사람들에게 더 두자 이거예요. 더 두자. 아이들, 자기네 집에서 일하는 하녀들, 또 자기가 데리고 있던 종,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백부장의 위치에서, 나아만 장군의 위치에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관심을 가져준다면 예수님은 우리를 더욱더 사랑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오전에 목사님 설교 마-, 말씀하신 것 중에 참 내가 마음에 와닿는 게 하나 있었어요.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아, 죄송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자, 예수님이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한테 오셨어요. 나 오늘 예수님 목사님이 그 말씀하실 때 찔렸어요. 자, 보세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뭐라고요?
가난한 자에게.
가난한 자에게. 자, 예수님의 마음엔 누가 있었어요? 부자가 아니었어요. 누구였어요? 가난한 자에게. 가난한 자를 생각하신, 특별히 가난한 자를 생각하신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웃을 한 번 더 돌아보고 가난한 자를 한 번 더 돌아보고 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은 그 가난한 자를 위하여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나가시는 귀한 우리 사랑하는 우리 경석교회 성도님들 되기 바랍니다. 특별히 관심을 어디다 둬야 되느냐? 다시 한번 생각하셔서 사도 바울처럼 자기를 때리고 얼마나 많은 힘든 과정을 거쳤어요. 사흘에 한 번씩 매 맞고요. 막 무지무지 성경에 나오잖아요. 사도행전에. 그렇게 맞으면서도 자기를 관리하던 가이사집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었는데 특별히 더 관심을 가졌다라는 그런 사도 바울의 마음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관심을 어디다 두느냐? 그거를 좀 마음속에 생각하셔서 가난한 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을 전파하시려고 오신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소외된 이웃을 돌아보며 가난한 자들을 한 번 더 돌아보는 특별히 관심을 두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